네, 회전목마에서 두 번째 세트 시작했습니다. 먼저 6시 프로토스 김유진 선수.
진에어 그린윙스 SOS,
잘하네요. 역시 최강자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는 김유진 선수입니다. 1대 0으로 앞서가고 있고요. 그리고 이에 맞서는 김기현 선수의 진영은 한시입니다.
삼성 갤럭시 칸 리얼리티.
김기현 선수도 그 상황에 맞는 플레이들을 적절하게 해줬습니다만 김유진 선수가 취한 이득을 따라가기엔 역부족이었어요.
네. 아무래도 이제 김기현 선수의 경기에 이제 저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에 저도 사실 있긴 있습니다.
네,
김기현 선수가 대저그전이 다른 테란 선수들과 완벽하게 다릅니다. 그냥 극후반 지향적이다 보니까 재밌어요. 김기현 선수의 대저그전. 하지만 이 I조에는 없습니다. 저그가.
그렇습니다. 프로토스 세 선수와 그리고 김기현 선수 본인 테란 한 명인 거예요. 저그전 하고 싶으면 코드 S 가라 이겁니다. 지금 조편성이.
네, 근데 코드 S 가도 어차피 프로토스가 가장 많습니다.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예, 뭐 또 위로 8강, 뭐 4강 우승권까지 올라가기 위해서는 프로토스를 뭐 최종적으로는 잘 잡아야, 예, 높은 성적을 보유할 수 있거든요.
네,
저그전 원래 강력한 거 그대로 두고 프로토스전을 좀 극복을 해봐야겠죠.
그렇습니다.
예, 오늘 조에서 김기현이 만약에 살아서 올라간다면은 이거는 우승 후보 되는 거예요, 바로.
그렇죠. 프로토스 중에서도 뭐 뛰어난 실력을 갖고 있는 김유진 선수를 잡고 또 그 외에 김준호, 서성민 잡고 올라간다.
네.
그러면 프로토스 세상인 코드 S에서 진짜 김기현 선수를 주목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렇죠. I조에 이제 최상급의 프로토스가 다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에서 살아남았다는 것은 확실히 다른 프로토스를 만나더라도 충분히 승산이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김기현 선수에게는 시험의 무대가 될 수가 있는 거죠.
네. 자, 확실히 김기현 선수도 잘하는 선수인 건 분명해요. 그때마다 적절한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고 또 황영재 해설이 언급해 주신 것처럼 저그전도 스타일리시하게 자신만의 스타일로 재밌게 풀어나가는 선수입니다.
네.
자, 일단은 확장을 준비하고 있는 김기현 선수고요. 이제 사령부 가져가면서 사신한 기를 생산했습니다.
여기까지는 무난한 출발이죠. 어느 한쪽이 승부수를 꺼내드렸다기보다는 제일 이제 무난한 빌드, 그리고 스스로에 대한 이제 실력에 대한 믿음도 있는 것 같고요. 장기전 일단 한번 또 기대해 볼 수 있겠죠.
그렇습니다.
이 전장도 뭐 치즈러시 이런 거 하기에 꽤 괜찮은 전장입니다. 예, 앞마당을 제외한 다른 추가 확장 지역이 굉장히 뻥 뚫려 있는, 예, 그런 멀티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뭐 타이밍 잘 잡아서 끝낼 수 있는 그런 패턴도 존재하고, 뭐 의료선이 나왔을 때도 충분히 이쪽 저쪽 견제도 가능해 보이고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테란 선수들이 상당히 좋아하는 전장이죠. 상대의 종족을 가리지 않고.
네, 넓게 싸울 수 있는 지형들이 또 위치해 있고요.
그러니까 역장이 다른 전장보다 훨씬 더 많이 필요하다는 거죠.
네,
예, 좁은 길목이 딱히 없으니까.
그렇죠.
자, 사신한기는 본진 쪽 갔다가 이제는 탐사정을 잡으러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일부러 이제 건설 로봇을 붙여놨죠. 혹시라도 시야에서 놓칠까봐. 네, 잡을 수 있도록.
네.
살짝.
놓쳤어요.
자, 하지만 멀리 가기 전에 빨리 또 추격해야 됩니다. 예상 경로를. 와, 이거 놓치면 <laughs> 김기현 선수 좀 화날 것 같은데요.
놓치면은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보통 건설 로봇을 붙여가면서까지 동선을 확인하는 경우는 프로들 경기에서 별로 없어요.
네. 네.
좀 자원수급 욕심나서. 그런데 그럼에도 김기현 선수가 붙여놨다는 것은 꼭 잡고 싶었다는 뜻이거든요.
자, 결국 만납니까?
야, 이대로 쭉 가면,
여기서 만나나요?
아, 영화 접속의 한 장면처럼.
야, 살짝 보긴 했어요.
자,
하지만 네, 시야 근처에 왔다고 해서 다 보는 건 아니죠.
아, 네.
드라마를 보더라도 여주인공 육교 위를 걷고 있으면은 남주인공은 아래 차 타고 있고, 네, 딱 그런 장면이죠.
그렇죠. 또 고개를 숙이고 있을 때 엇갈리고.
에스컬레이터 신발끈 묶고 있을 때, 네, 서로 엇갈리고.
네. 정말 외쳐주고 싶죠. 고개 들라고.
네.
옆에 보라고.
네.
<laughs> 그래서 요즘은 많은 드라마가 보게 해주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너무 이게 맨날 어긋나는 것만 보여주니까 화나잖아요.
아하.
그래서 어긋날 것처럼 해놓고 보여주는 반전을 요새는 보여줍니다.
그렇죠. 요즘엔 신선한 게 너무 많아요. 여러분 인터넷에 김치 싸대기 한번 찾아보십시오. 김치로 아침 드라마에서 따기 받는 모습이 있거든요. 그런 새로운 장면들.
야, 그거 한번 해보고 싶은데요.
누구한테요?
누구겠습니까?
<laughs>
<laughs>
아주 찰지게 김치를 이용해서 때리는,
네.
네.
아, 진짜 신선한 장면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아,
이번에는 이제 김유진 선수가 로봇공학 시설을 들켰지만 이제 바로 거신을 준비해주면서 여차하면은 추가 확장 없이 앞마당 확장만 가져간 가운데 김기현 선수의 견제 병력 한 해병 6, 7개 정도만 끊어주는 데 성공하면 바로 역습을 갈 수 있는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는 이제 그 쥐어짜는 거신 체제로 충분히 갈 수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김기현 선수도 이게 무조건 상대가 거신이라고 해서 견제로 이득을 봐야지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이거 거신 타이밍 러쉬인데요? <laughs> 네, 그러니까 이 전장이 그러니까 트리플을 먹고 난 이후에는 테란도 분명히 좋은 타이밍 노릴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 그냥 그런 거 뭐 걱정할 필요 있나?
네.
내가 유리한 타이밍에 불멸자 러시 한 경기, 거신 타이밍 러시 한 경기에서 오늘 쉽게 가겠다. 김유진 선수 이런 생각이에요 지금.
아하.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끝내버리겠다. 코데스 가겠다.
<laughs>
와, 이 탐사정은
아,
와, 정말 도주의 신인데요?
이야,
전형적인 그 여주인공이에요. 항상 엇갈리고 빠져나가요.
이게 무슨 해리슨 포드의 도망자도 아니고, 야,
네.
야, 이거 해병 한 기 정도는 그냥 소환해서 정리도 할 수 있지 않나요,
신출귀몰합니다.
네, 드디어 네, 걸렸네요.
김유진 선수?
그래도.
아, 드디어 걸렸어요.
살아가나요 그래도?
자, 자극제도 한번 뽑게 만들었어요, 그래도.
해리슨의 네, 사망.
네. 자, 중앙 쪽에서 한번 또 복수를 해주고 있고요.
네.
일단 이제 이런 양상이 되면 제일 중요한 건 김기현 선수의 병력이 잘리느냐입니다. 잘리는 순간에 경기는 거의 테란이 진다고 봐야 되겠고요.
네.
그래서 이건 프로토스의 의도를, 김유진 선수의 의도를 김기현 선수가 빨리 알아차려야 이건 수비로 재미를 볼 수 있어요.
거신 두 개 남았고 이제 황혼의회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김유진.
네. 어차피 병력을 좀 짜낼 생각을 했던 김유진 선수이기 때문에 이거는 상대가 오면 오히려 thank you입니다. Thank you. 무조건 싸웁니다.
자, 그런데 마중 나오고 있거든요, 김기현 선수가.
일부러 다른 거 보고 있을 때 이런 거예요. 이게 무서워요.
와, 태워서 빠져나갑니다만 자극제로도 빠졌고 해병도 많이 잡혔습니다.
아, 네. 경기는 점점 김유진 선수의 의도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병력 중간에 마주쳐서 끌어먹히게 되면은 더 막기가 힘들어지는
아,
그렇죠.
거예요.
기다리고 있어요. 오,
그러니까 아예 김유진 선수는 테란이 설마 여기서 만나겠어 싶은 위치에 미리 이제 병력이 나가 있을 수 있었고, 그러기 위해서 최대한 시간 증폭을 거신 생산에다가 몰아줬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도 예, 김기현 선수는 이렇게 잘라 먹히는 거 최악의 상황이 됐는 거예요.
테란 입장에서 굉장히 짜증나는 상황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네. 야, 이게 진짜 뭐 또 기본에 충실한 그런 빌드 아니겠습니까? <laughs> 예, 오래전부터 또 활용되던 빌드였거든요.
네,
여기서 그래도 김기현 선수가 지금 진출한 저 일부 병력을 먹어야죠. 양쪽에서 덮쳐서 저걸 빨리 잡아줘야 김유진 선수의 병력을 절반씩 잡아줄 수 있습니다. 저 병력 살려보내면은 야, 이 경기 계속해서 이거 끌려다닐 수밖에 없어요.
네.
그렇습니다.
오히려 김기현 선수의 병력이 가운데에서 큰일 날 뻔했죠.
네.
네, 프로토스의 병력이 합류되는 거, 와, 이거는 막을 수가 없을 것 같네요.
와, 이건 테란이 못 이기겠는데요?
자, 그 정도로 압도적인 경기력을 이어가고 있는 김유진.
아니, 이거 이길 수가 없어요. 지금은 테란의 인구수가 더 많아야 되는데 지금 30, 거의 20가량 테란이 밀리고 있고, 확장은 그런데 프로토스가 훨씬 더 빠르고, 이거 못 이기죠?
그냥 무난하게 이기는 그림을 김유진 선수는 쉽게 <laughs> 만들어내고 있어요.
네.
아니, 진짜 경기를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죠, 김유진 선수? <laughs> 정말 쉽게 하는데요, 경기를.
네, 경기 굉장히 쉽게 풀어가고 있어요, 지금.
자, 그래도 빈틈을 한번 만들어보고 있습니다. 김기현 선수.
이건 견제가 진짜 한 대박 한 두세 번 연속으로 해야 됩니다. 일꾼 많이 잡고 연결체 날리고 이런 거 없으면은 이 경기
네.
오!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오! 김기현 선수의 승리의 꿈이 저 파편처럼 날아갑니다.
아니 뭐 프로토스의 병력 손해가 거의 없습니다. 아니 이제 일꾼 7개 줬는데 밑에 보면 테란에 잡힌 병력 해병만 14개가 넘습니다.
네.
일꾼 7개와 해병 14개 교환이라고 해도 테란이 아 이거 약간 내가 손해봤나 조금 걱정되는 정도인데, 그 이외에 이건 진짜 어마어마한 병력이 잡혔죠.
그렇습니다.
거신 4기인데 바이킹이 4기예요. 이거는 김유진 선수가 언제 들어가도 테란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위협적일 수가 있는, 네, 그런 타이밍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그냥 여유를 가지고 운영하는 것 같아요, 김유진 선수가.
네.
예, 조급하게 경기를 끝낼 생각보다는 그냥 뭐 관측선으로 상대 병력 구조 딱 보고 그냥 웬만하면 안 지겠다 이런
네.
네.
생각으로 그냥 운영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정말 뭐 이제 축구는 끝났지만 뭐 무슨 메시 보는 것 같아요.
네.
이게 인간입니까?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죠?
김유진 선수의 경기력은 그 정도의 말을 나오게 할 정도로.
진짜 할 말이 없을 정도로 잘해서 아, 이거 뭐 경기를 중계를 하기가 어렵네요.
네.
이거 다 잘하잖아요, 지금. 김유진 선수의 플레이에 아니 뭐 단점 찾아서 한번 흔히 말해서 한번 까보고 싶은데 아직까지는 깔 게 없습니다. 정말 완벽하네요, 지금까지.
김유진 선수의 병력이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아니 김기현 선수도 어떻게,
와, 이거는 추적자가 그냥 일부의 추적자만 상대 바이킹을 점사로 녹여줄 수 있으면은, 예, 이건 안 지죠.
자, 바이킹 위쪽에서 충전을 해주고 있습니다. 역장.
아 이거 진짜 그냥 인간이 신이랑 싸운 게 잘못한 겁니다.
네.
그냥 이건 빌어야 돼요.
아, 오늘 김기현 선수 <laughs> 그냥 조를 잘못 만난 건가요?
네, 이거 정말 너무 셉니다.
고통받아요.
이거 해도 해도 너무 셉니다.
그렇습니다. 그냥 만나게 된 걸 죄송하다 생각해야 할 정도입니다.
아니, 김기현 선수가 못한 게 아니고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잘해줬는데 아니 이게 말이 안 되네요, 김유진 선수의 플레이는 정말.
네. 자, 위쪽으로.
예, 그러니까 언제 들어가도 끝낼 수는 있었어요. 이게 말이 됩니까?
네.
이제 <laughs> 와
GG! 이게 김유진인가요?
정말 세고요.
네.
야, 오늘 김유진 선수를 잡아내려면은 일단 동족전으로 네, 완벽하게 동등한 조건에서 경기를 해야 이게 좀 이제 승산이 있을 것 같고요. 뭐 그런 의미에서도 김준호 선수와 김유진 선수의 경기를 이제 많은 분들이 네, 좀 기대를 해주고 계시죠.
네. 와, 진짜 김유진 선수는 말로 그냥 우리 8시간 자고 공부해서 서울대 가면 돼 라고 하는 듯한 그냥 말로 할 수 있는 플레이들을 다 보여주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상대가 못해 보이게끔 만들잖아요. 예, 김유진 선수가 일단은 뭐 별다른 건 없었지만, 예, 기본기에 정말 충실하게 임하면서 자신의 의도대로 경기가 다 풀려나갔습니다.
네.
예, 보통 이런 빌드를 준비해 왔을 때는 상대가 의료선 두기 나오는 타이밍에 좀 치고 와줘서 나와 싸워주면 굉장히 기분 좋거든요. 그 병력 잡아먹고 나면은 그대로 주도권을 한 번도 잃지 않는단 말입니다. 예, 초반부터 그런 좋은 상황이 나와가지고 그 이후에도 네, 계속 뭐 의료선 한 기도 끊어먹고 점멸로,
네.
네.
예, 이런 좋은 상황이 계속 한 두 차례 세 차례 반복되다 보니까 김기현 선수가 자연스럽게 할 게 없어지는, 예, 그런 경기가 됐습니다.
네.
그냥 잘하면 못해 보이게 만들어요, 상대를.
아하.
그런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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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도 안 되게 잘하면은 상대가 무기력하게 보입니다.
네.
그냥 뭘 해도 안 되게. 그냥 앞에 그냥 그 최용만 한 명 서 있고 앞에 초등학생 한 명 서 있는데 누가 봐도 이거 안 되는 게임이잖아요. 딱 그렇게 보이게 만들 정도로 정말 압도적인 스케일.
그렇죠. 아.
네, 정말 큰 선수네요.
그렇습니다. 김유진 선수의 또 코드 S에서의 활약이 벌써 기대될 정도로 지금 Code A 아직 안 끝났거든요.
네. 갑자기 말 바꾸신 것 같은데요.
네, 아니에요.
<laughs> 네.
아, 진짜 코드 S에서의 활약이 기대될 정도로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두 번째 경기 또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김준호 선수와 서성민 선수의 경기 푸푸전입니다. 어떤 선수가 이 김유진을 상대하게 될지 잠시 후에 돌아와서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